법치주의 또 얘기하잖아요. 법치주의는 반대말이 뭡니까? 법치의 반대말은 인치입니다. 인치. 인치인데 보통 법치주의의 반대말을 우리는 무법천지라고 알고 있죠. 그렇죠? 그냥 생각해 보시면 법치주의를 주로 얘기하는 게 법비들이 법치주의를 얘기하죠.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우리는 뭐 재판을 빨리 해야 된다. 법치주의를 지키기 위해서 수사를 해야 된다. 그러면 거기서 말하는 법치주의는 법을 안 지키는 사람은 처벌받아야 된다. 네? 법을 안 지키면 무법천지가 된다. 이런 말로 받아들이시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검사라는 놈들이 나와가지고 무슨 윤석열이도 법치주의를 얘기하고 한동훈이도 법치주의를 얘기하고 법치가 민주주의의 요체라고 그러고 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법치주의의 개념을 우리 국민들이 정확히 모르고 있기 때문에 그거를 이용해서 그렇게 하는 거예요. 민주주의는 영어로 뭐죠? Democracy잖아요. Cracy라는 말이 붙으면 그게 주의라고 번역하면 안 되거든요. 그건 제도지. 관료, 관료주의도 bureaucracy인데 주의라고 번역을 하는 일본 사람들 때문에 이렇거든요. 이게 주의는 ism이죠. Ism. 공산주의는 영어로 하면 communism이지 않습니까? 사회주의, socialism, 자본주의, capitalism. Ism이 원래 주의인데 democracy는 ism이 아닌데 민주주의라고 번역을 해놨단 말이에요. 일본 사람들이 이렇게 번역하니까 그대로 그냥 따라 쓰는 건데, 그러니까 제, 제대로 된 개념을 모르는 거죠. 이게 법치주의는 영어로 rule of law. Rule of law. 어디에도 주의라는 말은 없는데 우리는 온데다 주의를 갖다 붙여요. Rule of law. 그러니까 뭡니까? 법이 지배한다. 그죠? 법이 지배한다. 그러니까 반대말은 사람이 지배하는 거. 법이 지배하지 않고 사람이 지배하는 게 반대말이 됩니다. 그래서 법치주의라고 하는 거를 법을 정해놓고 그걸 지켜라. 그것이 법치주의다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러면 예전에 바빌, 바빌로니아라고 있었죠. 기원전 한 이천 년, 삼천 년 전에. 거기에 함무라비 법전이라는 게 있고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게, 이게 나오죠. 그것, 그때도 법치주의 국가였어요. 바빌로니아도. 법치라는 말은 권력을 가진 자가 법을 정해놓고 여기에 안 지키면 너를 처벌할 거야. 이게 법치가 아니고 주권자가 법을 정해서 권력자에게 너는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그 자리에 있으면 안 돼. 너는 이 법을 지키지 않으면 우리가 응징할 거야. 이게 법치주의입니다. 네가 뭘 아무리 네 맘대로 하고 싶어도 이 안에서만, 이 틀 안에서만 해야 돼. 이게 법치주의입니다. 원래 개념이요. 그런데 그거를 국민들을 협박하는 수단으로 삼아온 세월이 수십 년이 되다 보니까 특히 그 법치를 얘기하면서 자기 별명이 미스터 법질서다. 미스터 법질서라는 별명을 가진 정치인이 대한민국에 있었습니다. 없지. 김기춘이 거제 사람이잖아요. 예. 김기춘이 자기가 자기 별명을 미스터 법질서라고 하고 다녔어요. 한국 현대사에서 나쁜 사람 몇 명 꼽으라 그러면 세 명 안에 김기춘 반드시 들어가거든. 근데 자기 별명이 미스터 법질서래요.